안녕하세요 여러분, 캡틴 데이빗입니다. 저는 지금 다이어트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고요. 약 구만 명의 인스타 팔로워와 함께 매일매일 최적의 운동 루틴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 수강생님께서 하나의 질문을 주셨어요. 아, 제 지인이 있는데 매번 과식하고 정말 많이 먹는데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 분이 있다, 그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왜 본인은 그렇게 많이 먹는 것 같지도 않은데 이미 살이 과체중인 상태고 왜 그분은 정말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살이 얼마 찌지 않는 것 같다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다이어트 하다 보면은 그런 분들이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힘 빠지잖아요. 현타오고, 그리고 뭔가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다이어트 보면. 그런데 여러분, 다이어트를 하실 때 자꾸 그 마음을 버리셔야 돼요. 누군가가 억지로 시켜서 하는 거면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 드는 게 맞을 수 있죠. 그러나 다이어트라는 것 자체가 내가 선택해서 내가 찐 살이고 내가 찐 살을 내가 빼는 거기 때문에 내 선택으로 그렇게 피해본다는 생각 안 하셔도 되고, 오히려 다이어트 하면 얻는 게 더 많긴 하죠. 그러나 감량기일 때는 좀 너무 힘들다 보니까 뭔가 많이 먹으면서 살이 안 찌는 것 같은 많은 분들을 보면 현타가 오고 힘이 빠지는 건 사실이죠. 그러나 그렇게 힘이 빠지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몇 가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폭식증이 꼭 과체중으로 연결되진 않고요. 몇 가지 요인들이 있습니다. 한 네 가지 정도 유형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폭식증을 갖고 있고 폭식하는 것 같지만 저 사람은 왜 정상 체중일까 싶은 분들의 네 가지 유형, 네 가지 이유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첫 번째는 거식증의 경우입니다. 이 거식증에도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보통 이 거식증을 봤을 때 평소에는 소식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한 번에 몰아서 혼자 있을 때 폭식을 합니다. 이 말은 뭐죠? 사람들과 같이 있을 때는 소식을 한다는 거예요. 뭔가 조절하면서 먹는 것 같고 그렇게 많이 먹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본인은 많이 먹으면은 토하는 습관이 있는데 같이 있을 때 먹을 때는 많이 먹고 혼자 화장실 가서 토할 수가 없거든요. 폭식, 거식증은 대부분 숨깁니다. 주변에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왜냐면 본인도 아는 겁니다. 거식증이 그렇게 정상적인 형태가 아니라는 것을. 그런데 저녁에 돌아와서 보통 거식증의 분들은 이 폭식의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왜냐면 다시 뱉을 거라는 것을 본인이 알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양을 집어넣습니다. 과자, 배달식품, 가공식품 가릴 것 없이 정말 많이 먹고, 과자 같은 것을 편의점에서 한 번에 다 싸우더라고요. 이렇게 집에 쟁여놓는 걸 먹는 게 아닙니다. 이분들은 거식증에 걸리신 분들은 대부분, 심하신 분들은 정말 이렇게 몇 번씩씩 가져와서 티비를 보면서 그걸 다 해치웁니다. 그리고 다 개어내고 그 즉시 바로 드시는 분들도 있고, 며칠에 한 번씩 그러시는 분들도 있고, 빈도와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시선에서 봤을 때는 아, 이분 되게 소식한다, 그냥 그렇게 느끼지만 사실 스스로는 혼자 많이 폭식을 하고 있던 것이죠. 그리고 종종 이제 사람들과 같이 있을 때도 많이 먹는 모습을 또 보여줍니다. 근데 몸은 너무 말라 있어요. 혼자 폭식하고 나서는 다 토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봤을 때도 아, 얘는 또 그렇게 많이 먹을 때도 있는데 굉장히 마른 몸을 유지하네 라고 보면서 와, 너 정말 살찌지 않는 체질이구나 라고 주변에서 인정도 받고 칭찬도 받습니다. 거식증의 분들은 대부분 정말 삐쩍 말랐거든요. 거식증도 하나의 중독 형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유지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바로 또 건강을 해치진 않아요, 그거 자체가. 그런데 정말 안색과 딱 봐도 거식증인 사람들은 티가 납니다. 연예인분들 중에서도 딱 거식증인 사람은 일단 안색이 창백하고요, 힘이 없고 매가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막 갑자기 또 건강을 다 해칠 정도는 아니에요. 어느 정도는 또 먹고 소화는 시키거든요. 그러나 이제 소화장기가 망가지게 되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소화기능 자체는 면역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결국 면역력이 굉장히 내려갑니다. 그리고 최악인 거는 본질적인 폭식증을 고치지 못해요. 그래서 먹토는 좋아졌는데 먹토가 좋아지니까 살이 엄청 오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본질적인 폭식을 못 고쳤기 때문에. 그런데 차라리 여러분, 일단 먹토를 먼저 고치고 살이 오르더라도 먹토를 고치고 거기서부터 폭식을 제어해가는 게 낫습니다. 그냥 먹토만 하다 보면 이 폭식의 위험성을 잘 알지도 못하고 나는 토하면 되니까 라는 심리 때문에 본질적인 폭식을 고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분들도 폭식을 하면서 이제 마른 체형을 좀 유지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치료가 필요할 정도로 섭식장애가 아닌 분들이 있어요. 치료가 필요할 정도는 아니에요. 치료가 필요할 정도는 아닌데 머릿속에는 늘 먹을 것 밖에 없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 중에 간혹 정상 체중을 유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또 어느 정도 선은 지키는 분들인 거죠, 이런 분들은. 근데 이런 분들이 지인들이랑 있을 때 굉장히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지인들이 보면 와, 쟤 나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정상 체중을 유지해 라고 하는데, 각자의 선이 있어요. 분명한 선. 그리고 뭔가 치료받을 정도로 엄청 많이 먹진 않아요 또. 그런데 머릿속은 늘 섭식장애, 그 음식에 대한 집착, 탐닉으로 있고, 이분들은 거식증으로 가거나 고도비만으로 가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아직 그 때가 안 왔을 뿐이에요. 때가. 늘 머릿속에 먹을 것으로 가득 차 있다면, 요즘같이 굶어 죽는 시대가 아니라면 결국엔 살찝니다. 세 번째는 정말 타고난 경우가 있죠. 근데 얼마 없어요, 생각보다. 타고난 경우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굉장히 많다고 여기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이 타고난 경우로 굉장히 오해받거든요. 근데 저는 네 번째에 해당합니다. 네 번째. 저는 타고난 경우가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진짜 타고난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는요, 거의 체지방대를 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면서도 굉장히 많이 먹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둘 중에 하나예요. 진짜 건강하거나 장기들이 탄탄해서 어, 그 반대거나, 그 반대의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좀 질병이 있을 수 있어요. 영양분을 아예 흡수를 못하면 흡수해서 비만이 되는 것보다 더 안 좋죠. 그래서 반대 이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타고난 경우 정말 드뭅니다. 이거 거의 없어요. 두 번째거나 첫 번째거나 네 번째거나 다섯 번째입니다. 대부분. 자, 네 번째는요, 우리가 보기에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그냥 보기에, 우리가 그냥 보기에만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고, 이런 분들의 유형이 뭐냐면 이제 뭐 일주일 때 일주일 이렇게 있다고 치면 뭐 주중, 그리고 이렇게 주말이 있잖아요. 주말이 있는데 이 주말에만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주중에는 너무 바쁘고 너무 정신없이 일하시고 정말 밥때를 잘 안 챙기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의도치 않게 공복 시간이 많은 분들. 그리고 밥때를 막 그냥 넘겨요. 그리고 밥때를 넘기면 뭐 이제 이 번이나 뭐 일 번인 같은 경우에는 뭐 일하다가 밥때를 넘겼어요. 그래서 퇴근해서 저녁 늦게까지 또 막 폭식하고 자거든요. 보상을 해야 되니까. 이분들은 일을 너무 많이 하느냐고 그냥 잡니다. 그냥 자요. 점심 저녁까지 건너뛰었는데 그냥 피곤하니까 그냥 잡니다. 귀찮으니까. 근데 주말이 되고 이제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원래 먹성은 또 있어요. 그러니까 또 엄청 먹는 거예요. 근데 주중에 오 일이고 주말이 칠 일이잖아요. 이분들은 주말에 또 별 약속이 없잖아요. 또 딱히 그렇게 막 챙겨 먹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이 사람들을 주로 주말에 만나기 때문에 엄청 많이 먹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몸은 막 엄청 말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쟤 타고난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기에만 타고난 거다. 그래서 저는 거의 사 번에 해당합니다. 저는 평소에도 소화가 잘 되는 것만 많이 먹고, 저는 진짜로 그냥 식대도 건너뛰는 경우도 많고, 근데 훨씬 더 그게 쌩쌩해요. 에너지가. 하루에 한두 끼 먹을 때도 많고 정말 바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다섯 번째, 아직, 아직 살이 찌지 않은 경우, 정말 어렸을 때부터 소아비만으로 고생하다가 지금 고도비만이 되신 분들을 제외하면요, 대부분들이, 대부분은 날씬했던 적이 있었다고요. 현대시대의 경우에는 더 많이 그렇게 돼요. 왜냐면 결국에는 식품산업도 계속 발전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각자의 이 이제 오 번이 정말 중요합니다. 일, 이, 삼, 사 번 잘 들으셨죠? 이해 안 되셨다면 되돌려서 다시 한번 들으, 들으세요. 제가 오 번을 좀 설명이 필요해요. 저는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이어트 하면서. 우리에게는 체중 증가 연대기라는 게 있어요. 고도비만의 경우에는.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시간으로 보고, 근데 많은 분들이 어떤 특정한 개인을 판단할 때 이런 선으로 안 봅니다. 우리의 인생은 진짜 대부분 이렇게 돼 있거든요. 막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뭐 태어나고 이게 지금이라고 보면 뭐 이때는 체중이 이랬다가, 이때는 컨디션이 이랬다가, 이때는 내 환경이 이랬다가, 이때는 돈이 많았다가, 이때는 또 뭐 힘들었다가 어 이렇게 하는데, 사람들은 현재의 그냥 이 좁은 시야로 이 점으로 판단합니다. 우리가 뭐 여기 있었어요. 근데 이때 동시대에 살던 사람은 이 점을 저를 판단한다고요. 이 과정은 판단하지 않고. 근데 우리가 체중을 판단할 때 예를 들면 우리가 여기까지는 이렇게는 이제 좀 정상 체중이에요. 그리고 이 기간에는 고도비만이에요. 갑자기 고도비만 된 분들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근데 이제 이 정상일 때 한 이 정도부터 이제 식사량이 확 늘거나 뭔가 환경적인 변화가 있었겠죠. 이제 여기가 이제 안 좋아졌던 구간. 그리고 이때는 뭐 건강하게 지냈던 지, 기간일 수도 있고, 이제 완전 이제 고도비만이 됐을 때 이때 이제 안 좋게 지낸 거죠, 이때도. 근데 이제 사람들은, 근데 이때는 이제 살이 안 올랐단 말이에요, 중요한 거는. 근데 이때 점만 보고, 이때 굉장히 식사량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때의 점을 보고, 아, 저 사람은 타고났네, 왜 살이 저렇게 안 찌는 거야, 나는 이렇게 지금 좀만 먹어도 살찌는데. 그런데 여기 있으신 분들이 여기 시간대에 사는 사람을 보면 이게 각자 다 다르잖아요. 삶의 타이밍이라는 게. 누구는 잘 나가고 누구는 나는 좀 지금 움츠릴 수 있고, 근데 또 시간이 지났는데 그땐 내가 좀 더 낫고 저 사람은 좀 내려가 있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체중에도 그렇다고요. 그래서 내가 지금 고도비만일 때 이 사람은 살이 찌기 전 식습관은 안 좋아, 막 엄청 먹어요. 근데 체중은 아직 는 상태는 아니야. 장기가 튼튼해가지고. 이때부터 장기가 이제 망가지는 거죠. 이 점만 보고 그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다이어트에 국한되지 않아요. 누군가의 점을 보고 그 사람 전체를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우리 체중에서도 우리 환경적인 요인, 운의 요인이 엄청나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결론은 뭐냐? 결국 이 영상도 폭식을 막는 결론을 줘야 돼요. 우리 수강생분들도 정말 이 일대기를 다 거쳤고, 어, 일대기를 거치는 동안 사실 몸에 살이 찌지 않으면 이 건강을 챙기려고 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몸이 살이 찌는 신호를 통해서 자존감도 낮아지고 일상생활 불편해지다 보니까 저희 다이어트 프로젝트를 신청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이십 킬로그램씩 빼고 이러시는 건데, 그분들의 변화들을 보면 일단은 감량기에는 감량기라는 특정 기간을 두어야 돼요. 감량기에 먹는 음식, 감량기에 하는 운동, 감량기에 하는 공복 시간, 이런 것들을 특별하게 두고 유지기 때 이제 조금씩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건강하게. 근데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나는 지금 살을 빼야 되는 시기인데 유지기처럼 행동을 한다 라는 부분이고요. 감량기 때는 되도록 부피가 큰데 열량은 중간이나 좀 적은 것, 그런 음식들을 드셔야 됩니다. 그런 음식들은 대부분 자연식품에 있고요. 가공이 일단 되면은 부피가 적어지면서 부피도 낮은데 열량은 또 엄청나게 커지게 됩니다. 우리의 먹는 양은 한 끼에 한정돼 있습니다. 근데 고-, 부피가 크고 열량이 적어봐요. 빨리 배부름을 느끼고 우리 식욕중추는 그만 먹으라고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물리적으로 배부른데 거기서 뭐가 어떻게 더 들어가요. 근데 가공식품, 과자, 케이크 이런 것들은요, 이미 입에서 녹고 들어가면은 거의 그냥 액체 상태로 그냥 빠져나가 버려요. 고칼로리, 저부피이다 보니까 배도 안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폭식이 가능한 음식을 먹기 때문에 폭식을 하는 것이고, 폭식이 불가능한 음식을 그냥 식사처럼 일단 입에 때려 넣으세요. 그러면 식욕이 진짜 멈춘다니까요. 근데 그런 것들을 모르고 폭식할 만한 음식들을 나는 조금씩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할 거다. 그게 조금씩 먹는 게 불가능하다니까요, 여러분. 생각보다 하루 정도 가능할 수 있겠죠. 그런데 폭식이 가능한 음식들은 한 입 넣는 순간 폭발적인 만족감이 들어요. 근데 그 폭발적인 만족감을 계속 느끼고 싶어서 계속 먹는다니까요. 그래서 이걸 명심하시고 부피가 크고 열량이 작은 것을 선택하세요. 네, 현재 이십 일 프로젝트를 모집하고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제가 프로젝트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거든요. 그것을 투자해서 꼭 보세요. 여러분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여러분들도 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